혹시 고향이 어디, 고향이 어디세요?
예? 대구입니다.
안동. 안 웃으시네요. 죄송합니다.
아유, 사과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 일본어대 학술학회 망가데는 학술학회 중에서도 서브컬처 관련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주로 활동하는 걸로는 각자 평소 관심 있었던 장르에 대해 발표를 하거나, 평소에 솔직히 서브컬처다 보니 다른 데서는 약간 이야기하기 힘들 때 있잖아요. 그런 걸 우리끼리 모인 장소에서 이야기를 해봐서 다른 사람 생각도 들을 수 있고 그런 식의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학회입니다. 발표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장르든 캐릭터든 아니면은 정말 내가 이거는 좋아한다, 여기서는 내가 이걸 정말 가장 좋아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걸 하나 들고 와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것의 어느 것이 좋은지 그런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풀어지는 걸 느꼈어.
저희 토론은 자유로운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그 오덕 세계에서 사용하는 약간 용어가 있어요. 츤데레 같이 그냥, 그냥 사람들 다 아는 것부터.
그리고 일반인이 들으면 어 저거 뭐지? 이상한데?
사실 저희가 분위기 자체는 무겁지는 않아요. 분위기 자체는 가벼운데 과연 그 가벼운 말 속에서 나오는 용어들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까?
네. 어, 얘는 꺼지고, 예, 네.
<laughs> 그 부분이 약간 염려가 되네요.
아까 토론 때 보니까 굉장히 뜨거워지시더라고요.
아무리 신앙심이 깊은 신도라도 신이 기적을 보여주지 않으면은 신앙심이 계속 녹슬기 마련입니다. 예? 아무리 훌륭한 오타쿠라도 작화가 좋거나 그런 걸로 보상을 받지 않으면 그 작품에 대한 애정이 떨어진다고. 애정.
제가 정말 이런 거를 좋아하고 있는 건가라는 의문감이 들었는데 뭐 실제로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뭐 아직 좋아하더랍니다. 좋아하더랍니다. 예.
좋아하는 이게 나오면 거의 이게 열정이 확 끌어서 그냥 딱 토론으로 끝이 나죠, 그거는.
저는 아이돌이긴 한데 현실이 아니라 한 차원 아래.
액션? 판타지?
그 보컬로이드라고 해가지고 음성 합성해가지고 이제 노래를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처음엔 영화 좋아했고 그 뒤에는 애니메이션 만화 좋아했고 그 뒤에는 일반 소설 좋아하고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츤데레 타입의 여자애들을 보는 츤데레.
아니면 약간 애니메이션 쪽과 연계돼서 만들어진 게임 그런 쪽을 좀.
애니나 만화를 추천한다고 한다면
소위 말하는 삼 대 입덕작이란 게 있는데 토라도라, 클라나드, 엔젤비트라는 거예요.
도쿄구울? 뭐 아니면 조금 가벼운 원펀맨?
뭐 작안의샤나 그 성우에 관련된 애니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선입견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부터 약간 숨덕이라고 하죠. 그런 걸 딱히 하지 않았어요. 아, 숨덕은 숨어서 덕후질을 한다, 덕질을 한다는.
원래 중학교 때 미국에서 유학을 했었고 미술 선생님께서 망가, 애니메 그리자고 부담 없이 즐겼고 저 자체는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을 못 느껴봐서.
음, 저는 일단 어쩔 수 없는 거라고 봐요. 왜냐면 대한민국의 그 문화적으로 약간 반일적인 정서가 아직까지는 남아있는 편이고, 거기다 더해가지고 솔직히 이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약간 약간 성적인 거하고 이제 연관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그 약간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이제 망가대에 들어오겠다고 했을 때만 해도 어? 제가 망가대에 들어간다고?
그 사람들이 보는 의견은 어쩔 수 없다고 봐요. 그거는 바꾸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잘못했다 할 수도 없는 거고.
드라마 좋아하고 배우 좋아하고 연예인 좋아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어, 저희도 추구하고 싶은 게 있기에 그런 캐릭터를 좋아하고,
문화로 보지 않고 약간 병이나 약간 좀 부족한 사람 이렇게 보는 시선이 있더라고요.
나는 이런 사람인데 다른 것도 좋아하고 이제 여러 가지 방면이 있다. 하지만 그중 만화나 애니를 좋아하는 방면이 있을 뿐이다.
내가 그 애니를 좋아한다는 선입견 하나만으로 남들한테 무시받고 차별만 할 정도의 그릇이 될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만약에 자신의 좋아하는 것을 비판받으면은 어, 그 기분이 상당히 안 좋겠죠. 그러니까 역지사지라고 그런 입장에서 저희를 바라보시고 저희도 존중해 주셨으면 하는.
그래도 저희도 문화로서 하나 인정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
저는 애니메이션 기본적인 매체라 생각하거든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일면만 보지 말아주시길 그렇게 당부드리고 싶네요.